큰 노력이나 돈을 투자하지 않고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한번 배워보아요. 딸이 알려주는 대로 쉽고 간단하게 따라서 한번 해보아요. 딸아가기. 안녕하세요. 저희는 엄마를 위해서 정보를 만드는 딸들이 모여있는 유튜브 정보 채널 딸아가기입니다. 다들 추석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주름에 관하여 배워볼 건데요. 한가위에 자식들이 주름살 걱정하게 하면 안 되겠죠? 또 일가 친척들 다 모이는데 예뻐 보이고 젊어 보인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간단한 지압법과 표정 연습으로 팔자주름을 조절하는 방법을. 가족들 챙기느라 바쁜 와중에 많은 시간이 들어가거나 성형외과에 가서 보톡스와 같은 시술을 받는 건 사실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큰 노력이나 돈을 투자하지 않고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한번 배워보아요. 딸이 알려주는 대로 쉽고 간단하게 따라서 한번 해보아요. 딸아가기. 첫 번째, 표정 지어보기입니다. 무슨 표정? 표정 하나 따라한다고 이게 달라질까? 하실 수 있지만 미소 한번 꾸준하게 아침 저녁으로 해보세요. 주름뿐만이 아니라 인상 또한 달라질 수 있으실 거예요. 자, 표정을 지을 때 입꼬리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한번 웃어보세요. 오른쪽에 보이는 우리 딸 보이시나요? 한번 따라 해보세요. 영상에서 보이는 울상 짓는 표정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한번 웃어보세요. 인생이 힘들고 지칠지라도 한번 나를 위해 웃어보는 거예요. 웃으면 복이 온다는 말 다들 아시죠? 한번 큰 웃음이 아니라 작은 스마일 한번 해보세요. 거울을 보고 나를 한번 더 쳐다보면서요. 자식들 챙기느라 바쁜 와중에 거울 한번 못 보는 것이 아니라 정신없어도 바쁘더라도 한 번은 거울을 보면서 미소 지으며 나를 칭찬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좋을 거야. 저녁에는 오늘도 힘내서 살아온 나 너무 대견해하면서 거울 앞에서 나에게 미소를 지어주세요. 두 번째, 얼굴 마사지예요. 영상에서 딸이 가르쳐드리는 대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손가락을 펴고 콧대 옆에 한번 대어보세요. 그 부분에 집게손가락으로 살포시 잡아주세요. 집게손가락이 지금 잡고 있는 부분, 바로 그 부분이 키포인트예요. 올려준다 생각하면서 사정없이 꾹꾹 눌러주세요. 보는 것보다는 따라해보는 게 더 좋은 거 아시죠? 너무 아프게는 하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시청하는 시간만큼 꾹꾹 눌러주세요. 조금 더 따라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준비물이 필요해요. 바로 위생장갑이죠. 자식들 비빔국수, 잡채 등 음식을 해줄 때만 사용하지 마시고 한번 나에게 사용해보아요. 사실 위생장갑이 아니라 다른 걸 사용하셔도 돼요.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입안에 손을 넣고 화면과 같이 따라서 꼬집어 보세요. 나를 위해서 한번 잡아보세요. 집게손가락 두 개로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죠? 조금 더 따라해보세요. 이 세 가지 방법 다들 기억하고 계시나요? 영상 속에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말해주세요. 다시 한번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아침 저녁 잠깐이라도 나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서로 가져보아요. 딸이 알려주는 대로 찬찬히 하나씩 나를 위해서 시도해보고 하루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꾸준히 꾸준히 하는 것 잊지 마세요. 그렇다면 얼굴 주름을 만드는 습관은 무엇이 있을까요? 얼굴 주름을 만드는 습관. 딸이 알려드릴게요. 우리 서로 한번 배워봐요. 첫 번째, 턱을 괴는 습관입니다. 삶에 고민이 생기는 것은 당연하죠? 하지만 그때마다 턱을 괴는 것보다 커피를 마시면서 차분하게 마음을 다잡아 보세요. 아니면 위에 우리가 같이 배운 지압 습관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두 번째, 입을 오므리는 습관이에요. 집중을 하거나 생각을 할 때나 음료를 빨대로 드실 때 입을 강하게 오므리는 습관이 있는 분들도 있는데요. 역시 이것도 얼굴 주름을 만드는 습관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얼굴 오므리고 찡그리기보다는 미소를 지어보는 것도 좋겠죠? 세 번째로 알려드리고 싶은 습관은 옆으로 누워서 자는 습관입니다. 사실 이게 제일 고치기 어려운 습관이지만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옆으로 누워서 잘 때 얼굴 측면이 당연히 눌리겠죠? 얼굴이 찌그러지기 시작하면 주름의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습관을 지키고 안 좋은 습관을 피하더라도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말짱 도루묵이겠죠? 추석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다 같이 모여서 웃어보세요. 엄마, 우리 항상 힘들더라도 기분이 안 좋을지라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항상 살아가 보아요. 하루 한번 꽃을 보고 하늘을 보고 기지개도 피우면서 우리 함께 힘내봐요. 꼭 구독 부탁드리고요. 항상 우리 어머니들 응원해요.